할렐루야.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날씨가 계속 무더워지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만물의 주관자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무더운 여름과 또한 추운 겨울을 주시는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힘든 날씨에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날씨의 상황들이 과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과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귀 기울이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에 순종하며 신실히 살아가는 우리 귀한 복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러한 자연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심에 대한 말씀이 우리에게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14장에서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는 위대한 사건이 우리에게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직전까지 이스라엘은 10가지 재앙을 모두 경험하고 이제 애굽을 탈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왕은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으로 인해 이미 정신이 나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스라엘을 붙잡고 있을 힘이 없음을 이제 스스로 깨달았기에 이제 이들을 이스라엘을 보내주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보내주려고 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로가 마음이 바뀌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그를 완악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는 아마 억울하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장자를 죽인 사람들이기에 복수하고 싶었고 또한 그들은 노예이기에 자신들의 재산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들을 이렇게 쉽게 보내는 것이 아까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병거와 많은 군사들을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쫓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 뒤를 쫓아온다는 소식을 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또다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말씀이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11절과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에서 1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만 위협이 생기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불평은 홍해 기적을 경험하고 난 이후 출애굽한 이후에도 계속 나오게 되는 그러한 불평입니다. 이후에서도 계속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차라리 종으로 사는 게 낫지 이 광야에서 죽는 것이 억울하다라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 전에 말씀드렸습니까? 노예 근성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해방된 사람, 자유함을 누리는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노예 근성으로 누군가의 강한 카리스마와 같은 그러한 지도력에 이끌림 받는 것을 더 편애하고 좋아하는 그러한 죄악에 속해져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렇게 애굽이 또다시 이스라엘에게 위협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고 계실까요? 10번의 재앙을 겪은 애굽과 이스라엘에게 이제는 편하게 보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왜 이스라엘이 불평하도록 이렇게 만들고 계실까요? 그 이유를 오늘 말씀 17절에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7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17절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아멘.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이 쫓아오도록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으셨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너희를 쫓아와서 홍해에 들어가게 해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닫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심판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애굽을 심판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을 나타내시도록 이렇게 이들이 쫓아오도록 완악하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사람들은 10번의 재앙으로 이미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함을 충분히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극적인 모습을 다시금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일까요? 홍해 기적을 바다를 가르게 하시며 또한 그 바다에서 애굽을 심판하는 이러한 극적인 모습, 놀라운 기적을 왜 다시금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여전히 변질될 수 있는 존재이기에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에게 바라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지금 이스라엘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10번의 재앙을 이미 겪었는데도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10번의 재앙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음으로 아무리 애굽이 쫓아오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봐야 되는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10번의 재앙, 애굽에 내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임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출애굽의 가장 중요한 구원의 사건, 홍해 기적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후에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불평과 자신의 조그만한 불편이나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으로 결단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받은 은혜에 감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돌아서서는 금방 식어버리는 얄팍한 신앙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의지하는 백성이 되기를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유혹과 위협에서 결단의 요구는 오늘 가장 중요한 기적인 이 홍해를 통해서도 다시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구원의 완성은 가나안에 들어가고 가나안 입성 이후에 완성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서 내려주시는 구원의 가장 큰 상징의 기적의 의미는 바로 이 홍해를 건너게 하는 사건, 이 사건이 구원의 핵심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홍해라는 말은 말 그대로 붉은 바다를 의미합니다. 히브리 원어로는 얌숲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얌이 바다란 뜻이고요. 숲이 붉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붉은 바다, 홍해라는 뜻으로 되어 있는데, 홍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 해변에 붉은 산호초가 많은 깊은 바다이기에 그 바다가 깊은 바다, 붉은 바다 홍해라고 그렇게 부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현대 학자들이나 현대 고고학자들이 이 홍해를 이야기할 때 이 홍해는 깊은 바다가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얌숲이라는 뜻도 사실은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얌은 바다란 뜻인데 숲은 숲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붉다라는 뜻도 있지만 갈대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대바다라는 거죠. 사실 현대 고고학자들은 이 갈대바다를 더 많이 지지합니다. 갈대가 많은 바다는 어떻습니까? 갈대가 무성하게 자랄 수 있는 바다이기에 그 바다가 깊은 바다가 아니라 갈대가 자랄 수 있는 얕은 바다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극적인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아닌 깊이가 얇은 바다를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안하게 그 바다를 건너간 사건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고고학자들이나 역사학자들이 말하는 홍해가 깊은 바다가 아니라 얇은 갈대바다라고 100번 양보해 보아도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위대하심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홍해의 그 바다를 가른 게 아니라 그저 편하게 바다를 건넜는데 왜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입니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사건 이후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바로 이스라엘 건너고 누가 죽습니까? 애굽의 군대가 그 바다에 빠져서 죽는 하나님의 심판의 사건이 이어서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의 고백이며 신앙인이 가져야 될 영적인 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대단하지 않습니까? 크고 깊은 바다를 가르시고 거기에 애굽을 심판한 것도 대단한 일인데 그것이 굳이 갈대바다라고 말하더라도 그 얇은 바다로, 그 얇고 그 깊이가 깊지 않은 그 바다로 애굽을 심판하셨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굴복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상식으로 견줄 수 없는 그러한 사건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이 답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더 좋은 것이 많다라고 말하고 세상이 우리에게 답이라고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모세의 이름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모세는 애굽의 공주가 붙여준 이름입니다. 아들이라고 붙였습니다. 이제 나의 왕자가 되었고 나의 아들을 내가 얻었다라고 탄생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어떻게 고백한다는 겁니까? 모세가 단순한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애굽의 공주에 의해 구원받고 건져낸 자가 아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건져내어 준 자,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모세라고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 그렇게 세워졌을 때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애굽의 공주의 바램대로 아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앙인의 고백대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로 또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가는 하나님의 구원자로 세워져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홍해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며 우리에게 결단하며 우리가 구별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 바다가 홍해이든 아니면 갈대바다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홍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며 세상을 심판하고 계심을 믿고 고백하기를 우리에게 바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홍해를 가르시기 전에 어떤 은혜를 주시고 계십니까? 홍해가 밤새도록 천천히 갈라질 때, 여러분, 홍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지팡이를 딱 펼쳐서 치니까 갑자기 쫙 갈라진 게 아니라 오늘 말씀 22절을 보면 밤에 천천히 밤새도록 갈라졌다라고 말합니다. 이 갈라질 때 애굽 사람들이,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붙잡지 못하도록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구별하시며 이스라엘을 지켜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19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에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구름 기둥으로 흑암을 주셔서 혼돈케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는 무엇을 내려주십니까? 비록 밤이지만 그들에게 불기둥, 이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지켜주신 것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해를 가릴 수 있도록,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13장 앞에 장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나옵니다. 이 모습에서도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땅을 밝도록, 밝아지도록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하게 만들어 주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지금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하시고 그들이 구별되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구별되는 거룩한 성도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구별되는 것은 한 번으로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전의 설교에서도 계속 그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미 할례로 구별되게 하셨습니다. 누가 할례의 백성인지 하나님의 피 흘리고 그 껍질을 벗겨낸 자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유월절에 어떻게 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린 양을 죽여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구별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그런데 하나님은 그 당시에 구별됨의 상징으로 끝나지 말고 오늘 말씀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별되며 순종하는 백성이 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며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불뱀과 놋뱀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백성이 우리에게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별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려주셨던 홍해의 구원과 기적의 은혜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그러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우리 앞에서 읽었던 17절 말씀에 보면 17절 초반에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어로 보시면 이게 단어가 빠졌습니다. 나를 보라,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다 라고 원어상에는 되어 있습니다.
나를 보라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런 무슨 뜻입니까? 전에 마태복음 설교 말씀 때도 말씀드린 그 동일한 내용입니다. 나를 보라란 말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이 기적을 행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구원하시는 우리의 참 구원자, 우리의 주인이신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이 홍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구별되고 결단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갈대이고 기적이 아니라고 우리를 유혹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현실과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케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홍해 사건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이 홍해는 세례와 같은 의미라고, 이 홍해는 세례를 상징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다를 건너서 구원의 백성이 된 것처럼 우리가 세례의 백성, 하나님의 구별되고 거듭나는 백성이 되기를 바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직 우리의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참 구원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거룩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계속 불평하고 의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위로와 약속의 말씀을 돌려주시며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3절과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복음송 찬양의 내용으로도 있는 말씀입니다. 13절과 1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일하여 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는 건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상식, 우리의 처해 있는 현실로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상식, 우리의 한계는 모두 다 내려놓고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그 은혜로, 그 구원으로 날마다 우리에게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우리가 세례의 의미처럼 이 세상이라는 홍해를 건너서 구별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결단하고 거듭나는 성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로 붙들림 받고 하나님과 동행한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날마다 우리를 세워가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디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로 살아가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풍성한 복으로 채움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구별된 성도, 우리가 이제는 세례 받는 그 의미처럼 세례 한 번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가 성령을 소멸하지 않기를 바라시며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고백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살아가 계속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피 흘리는 자로, 눈으로 보이는 제사의 그 피 흘림이 아니라 나를 죽이고 나의 인격, 나의 중심을 죽이고 그 동물이 아닌 우리가 죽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보혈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결단하고 은혜로 구별되기 살아가기 소망 바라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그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서 하나님의 복으로 날마다 채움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귀한 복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